가슴이 웅장해진다.
와, 다 같이 전설.
가슴이 웅장해진.
진짜
가슴이 웅장해진.
다 전설 스킨이야.
전설적이다.
진짜 전설적이다.
<laughs> 좀 쩔긴 하네.
너 필파시.
아니, 우리 팀이 아니구나.
탑에서 킬펌 많이 하네.
아니,
자기가 먹어야겠다.
탑에서 4분이서네. 자기가 막 먹으면
자분이 처음에.
자분이 먹어봐요.
잠시요. 2분 40초에 딱 하셔야 돼요. speed up 캐시고.
예.
네.
하나, 둘, 셋.
와. 아, 끊겼어, 나 끊겼어.
멋있는데?
<laughs>
나인테일 죄송해요.
여기 올라와갖고.
여기 뭐야?
하나도 안 맞아.
썬더가 친다, 썬더가 친다.
그러게.
또 이꽃 해야 돼.
이꽃이나 해.
뭐라고요?
정중앙만 꼴가속하고 나머지.
아니, 이미 늦었어.
맞추는 게 낫지 않아요?
그냥 꼴가속해.
그래, 꼴가속 하자.
흑우들의 모임.
중앙 오라고.
<clears throat>
아, 잠깐만. 저기 지금 2레벨을 찍은 사람이 있어요.
2레벨 찍은 사람 밴할게요.
와, 2레벨을 찍은 사람들이.
나 곧 찍는데?
와, 뭐야?
3레벨
아니, 너무 귀엽다, 이 쪼꼬미들.
아, 귀여워.
여기 할게요. 유빈님 왜 이렇게 앞에 좀 앞으로 가지고.
오, 개커였다, 집 가는 거. 딱
지금.
아니.
아니,
아, 이거 멈추고 나서 해야 돼. 멈추고 나서, 멈추고 나서.
뭐야?
아니, 멈추고 이거 끝날 때 해야 돼. 끝날 때. 아, 잠깐만, 이거 끝날 때.
뭐야?
아니, 다시.
아니,
집 가지 말고, 집 가지 말고.
다시 해.
아니.
아니, 푸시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.
푸시가 뭔데?
자, 90초 동안 파밍하고 진화해서 오죠.
<laughs>
약간 좀 대칭 맞춰서 하자.
그러니까 한 명 한 명 내려가, 한 명 내려가.
4명 이렇게 짜르르 서봐요. 이렇게 4명 짜르르 서봐.
네?
4명 그 파이까지 해가지고 4명 저렇게 짜르르 서봐요. 좀 대칭하게 하자.
이렇게. 그렇게.
동그랗게.
이거 그러면 루카리오랑 제라오라가 뭔가 좀 짝꿍 같은 느낌이니까 이 꽃이 가운데 가면 안 되나?
근데 내가 하면은 좀 가려질.
이게 대칭이 그게 더 그림이 나을 것 같은데.
그 뒤에
아, 님피아가 가운데 맨 위에. 맨 위에 가운데.
이 꽃이 맨 앞서고 하달님이 좀 뒤에.
예쁘다 되게.
지금
꼴가속이랑 귀환 같이 연타해요.
오케이. 꼴가속이랑 귀환 같이.
살짝 빨라한데.
오케이. 그러게.
너무 빨랐다, 약간. 약간 빨랐다.
서서 먹는 쪽이 이기는 건가요?
그럼요.
아.
와, 나 아직도 궁 안 나왔어.
<laughs> 너무 쳐. 아. 왜 아무도 안 침?
나 괴력이 궁 받았어.
뭐야?
아니 이거를 아니.
야, 이래서 고백도 안 쓰는 거라고. 이래서 고백도 안 쓰는 거라고. 이 캐로는 너무 너무 그거.
글쎄.
아니, 퇴물 라이브 개구려서.